안녕하세요. 이제 1년 6개월 막 넘은 소속공인중개사 이진아 수석입니다. 부동산에 대해 아무것도 몰랐던 제가 어떻게 해서 수석이 되었는지, 1년 전후에 뭐가 달라졌는지, 그리고 공인중개사가 되기 위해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오늘 저의 통장 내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마흔을 바라보는데 말투도 그렇고 너무 동안이어가지고 손님들이 저를 어리게 보거든요. 그래서 카리스마 있어 보이려고 이렇게 블랙 의상을 자주 입습니다. <laughs> 34, 24, 36. 예. <laughs> 33회 공인중개사 시험이 끝나자마자 너무 놀고 싶었는데 돈이 없어서 바로 취직을 해야 했어요. 면접 준비를 하면서 부동산에 대해 공부 좀 해보자고 인터넷 유튜브를 봤는데요. 블로그랑 유튜브를 하면서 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 나도 해보자 하고 바로 블로그랑 유튜브를 개설했습니다. 취직하고 유튜브 브이로그를 찍으면 저같이 아무것도 모르는 분들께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제 블로그 보시면 중개법인에 취직하기 전후의 기록들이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공인중개사 33회 시험 후기도 있고요. 중개법인 면접 후기들도 이렇게 적어놨어요. 첫 출근한 거랑 출근 9일차, 출근 2주차, 그리고 혼자서 임장한 거 이런 것도 다 기록해 놨습니다. 지금 저희 회사에 입사하시는 분들이 제 블로그 보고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해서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그래서 회사에서 뭐 주지도 않는데 이렇게 자진해서 유튜브도 찍게 되었습니다. 육지! 입사하자마자 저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니까 회사에서 시키는 대로만 했어요. 혼자 처음 임장 가는 날에는 너무 떨려가지고 팀장님한테 진짜 저 혼자 가요? 그랬거든요. 처음에는 이 동네 저 동네 다녀보고 너랑 맞는 지역에서 해보라고 하고 한 달 안에 광고 100개를 올리라고 했어요. 그래서 저는 광진구, 중랑구, 동대문구, 한남동에 있는 사무실 임장을 했었는데 임장한 지 4일 만에 자양동에서 첫 콜이 떴고 혼자서 손님 투어를 했는데 그때 얼마나 떨렸는지 몰라요. 그러다가 팀장님이 전체 팀원들한테 중구 종로구를 해보면 좋을 것 같다고 해서 그때 우리 사무실이 8호선 문정역에 있었는데 매일 지하철 1시간 타고 을지로로 넘어가서 거기 건물 건물마다 들어가서 임장을 했어요. 하루에 임장을 15개 정도 하고 임장한 지 8일 만에 네이버 광고 100개를 올렸습니다.
손님 콜도 조금씩 오기 시작했고 이 동네 저 동네 지역을 광범위하게 보는 손님들도 제가 할 수 있는 한 다 찾아드리고 했었는데 그렇게 광범위하게 일하다 보니까 시간과 에너지는 많이 들고 계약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작년 통장 내역을 봤더니 두 달 동안 급여가 0원이었 때가 있었더라고요. 아무튼 1년차 때는 팀장님이 시키는 대로 했고 사무실 손님, 물건 많이 보는 상가 손님, 지역 넓게 보는 손님 가리지 않고 다 만나봤어요. 그리고 타부동산에서 공동하자고 하는 것도 다 보여드리고 했었는데 지금은 서울 전역으로 찾는 손님들을 살짝 피하고 상가 손님은 제가 광고하고 있는 물건만 먼저 보여주고 이분은 찐손님이다 하면 비슷한 물건을 그때 이제 찾아드리고 합니다. 처음 네이버 광고 올릴 때는 광고 한 개 올리는데 두세 시간 걸렸고요. 지금은 신규 광고 한 개 올리는데 20분 정도 걸려요. 손이 빠르신 분들은 5분, 10분 안에 광고 올린다고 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 이제 요즘에 타부동산에서 공동중개 하자고 하면 문의하는 물건마다 다른데 따기 쉬운 물건은 좀 힘들다고 얘기하는 편이에요. 육지! 그리고 이제 저희 통장 내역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제 블로그에도 통장 공개를 했었었는데 보시면은 여기 첫 급여를 받았어요. 제 22년도 12월 1일에 입사하고 그 다음 달 1월에 첫 급여가 받았는데 요거랑 2월 2개월 동안은 저희 회사 프로모션이라고 물건 취득해서 주는 프로모션비예요. 두 달치는 그렇게 프로모션으로 받았고요. 3개월부터 계약에 대한 급여가 나왔습니다. 계약 한 건 해서 2월달 급여가 178만 원 정도 들어왔고요. 그 후로 계약을 몇 건 하게 돼서 이렇게 보시면 400, 200, 600 이렇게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까 얘기했을 때 제가 작년에 두 달치 급여는 빵원이라고 했잖아요. 그때가 작년 이제 광범위한 손님들 드라이브 했을 때 그 빵원이었었거든요. 그때 이제 보시면 5월, 6월이 빵원이었고 이건 프로모션, 이제 마지막 달 프로모션비. 그리고 7월 달 급여는 다시 정신 차리고 열심히 해서 <laughs> 900이 넘게 나왔습니다.
엊그제 6월달 급여가 들어왔는데 계약은 7건 했고요. 급여는
보시면 6월달 1,340만 원 들어왔습니다. 이렇게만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
7월, 8월은 이제 여름 휴가 기간이라서 손님이 없을 것 같아서 임장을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저처럼 부동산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도 시간이 지나면 금방 적응하니깐요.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도전하세요. 응원합니다.